친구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은 주님이 주시는 복음을 피리를 불듯이 열심히 부는, 복음을 불고 피리를 부는 유현정 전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번 주에는 특별히 시편을 들어가요. 그래서 시편이 뭔지 함께 나누고요. 또 이번 주에 나눌 시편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는 시간, 함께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본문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출발! 전도사님 앞에 시편 1권이라고 했는데요. 1권이 있나요? 네. 2권도 있나요? 네. 3권도 있나요? 네. 시편은요, 모두 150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시로 돼 있어요. 시는요, 마음을 드리는, 마음을 표현하는 게 시거든요. 누구에 대해서, 누구에게 우리의 마음을 드렸을까요? 바로 하나님이에요. 목자 되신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때로는 찬송으로, 때로는 기도로, 때로는 한탄으로, 아이고 힘들어요. 여러 가지 모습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마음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이 바로 시편입니다. 그런데 그 시편은 원래는 다 흩어져 있었어요. 그 시편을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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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0편이 됐고요. 그 모아진 150편을 5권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1편부터 41편까지, 42편부터 72편까지, 그리고 73편부터 89편까지, 그리고 90편부터 106편까지, 107편부터 150편까지 이렇게 5권으로 나누어져 있답니다. 여기에서요, 시편 1편 1권에 대해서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시편 1권, 1편부터 41편까지에 있는 내용은요. 아이고 아이고 힘들겠어요. 아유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는 한탄이 하나님 앞에 올려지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그것이 결국은 감사로 변하는 이야기가 잘 구성되어 있답니다. 특별히 이 41편까지의 시, 누구의 시가 많냐면요, 다윗의 시가 되게 많아요. 다윗 왕의 시, 인간 왕, 그런데 위기에 처했어요. 어떻게 원수들이 다윗을 잡으려고 하자 다윗이 도망다녔고 아팠고 힘들었죠. 또 왕이 된 이후에도 아들에게 쫓겼고요. 또 많은 대적들에게 저주도 받고 어려움을 많이 당했습니다. 그때 다윗이 틈틈이 써놓은 시, 틈틈이 써놓은 기도 제목, 틈틈이 쓴 노래를 모아서 41편에 많이 구성되어 있지요. 그 인간 왕, 다윗 왕을 도와주시는 진짜 보호자가 누구냐? 바로 하나님 아버지다 라고 소개하고 있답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하고 약속했거든요. 그것을 언약이라고 그래요. 언약 관계 속에서 야, 내가 너를 영원히 너희 집을 세워줄 거야 라는 다윗 언약, 다윗과 맺은 약속을 근거로 하나님께서 그 모든 힘든 여정들을 혼자 가는 게 아니고 다윗과 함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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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해 가시는 과정이 잘 기록되어 있답니다. 그래서 탄식이 나오는 상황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그래! 순종하겠어. 내가 원수들 너 나한테 그래도 할 수 없어. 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어. 그래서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또 노래하고 또 믿고 또 삶을 살아가는 이야기가 시편 1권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는요, 24편, 25편, 26편, 27편을 함께 묵상할 거예요. 네, 24편에서 노래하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원하신 왕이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 우리만 일방적으로 드리나요? 아니요. 하나님이 인간의 영역에 들어오셔서 그 예배를 받아주세요. 영광의 왕을 만나는 자리 어딜까요? 바로 예배의 자리라고 노래하고 있지요. 우리 친구들 24편을 통해서 영광의 왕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25편은요. 좋은 길을 가르쳐 주시는 분을 소개하고 있어요. 누굴까요? 바로 하나님이시죠. 정말 힘들고 어려웠는데 대적들로 쌓여서 갈 길이 막막했는데 주님 저를 기억해 주세요 라고 기도했고, 주님 제 안에 너무 많은 죄들이 있어요. 용서해 주세요. 어떤 죄일까요? 하나님을 따르지 못하는 죄, 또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죄겠죠. 그래서요, 주님 좋은 길로 저를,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로, 내가 원하는 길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저를 인도해 주세요. 그 길을 가르쳐 주세요 라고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답니다. 26편은요. 하나님의 은혜로 나를 정결하게 해주세요. 다시요. 26편은요. 하나님의 은혜로 저를 정결하게 인도해 주세요. 주님, 저는 깨끗합니다. 주님을 따르는데, 주님의 은혜를 받는데 깨끗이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들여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이것을 우리 히브리어로 헤세드라고 표현하는데요.
하나님의 언약 관계 속에서 우리는 비록 그 언약을 못 지킨다고 해도 그 너머 그 이상 일하시는 하나님 만나는 것, 그것이 바로 헤세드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번역이 많지요. 그런데 나의 삶에 그 헤세드가 나타나도록 지금 제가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주님, 제 안에 순종하지 못하는 게 있는지 들여다봐 주세요 라고 기도합니다. 시편 27편입니다. 시편은요, 요즘에 하나로만 이해하지 않고요, 앞과 뒤를 연결해서 해석해보자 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아, 앞에 우리가 어떻게 얘기했죠? 하나님, 하나님의 헤세드를 나타내기 위해서 주님, 제가 지금 순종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순종하겠습니다. 그런데 안 바뀌는 거야. 점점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주님의 나타나심, 주님의 일하심 제가 기다리겠습니다. 정말 원수들이 너무너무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데요. 주님이 약속하신 대로, 주님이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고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제가 지금 주님을 기다리겠습니다 라고 결단하고 다시 한번 내 마음, 아니야, 아니야, 하나님을 기다려야 돼 라고 결단하며 나아가는 시이죠. 우리 친구들, 이 시는요, 항상 믿음의 사람이 항상 믿음의 자리에 있는 게 아니에요. 그 힘들고 어려운 자리에 주님이 함께 하시거든요. 그것을 보여주는 게 바로 시편이랍니다. 우리 친구들도 항상 예수님 따르는 모습이 있으면 좋겠지만 없을 때도 있죠. 절망하지 마세요. 주님이 찾아오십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 시편을 묵상하면서 시인의 마음, 다윗의 마음 따라가며 진짜 보호자 되시는 하나님 만나는 한 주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친구들 안녕.